아이들을 교육시키는 이것도 가장 최근에 음. 매내졌습니다 음. 가장 중요한 문제, 세계적인 문제는 세계적 음. 문제로 그렇죠. 환경 문제, 어. 그 생물 다양성 의 손실은 음. 그, 음, 우려가 되었습니다 음. 이거는 단수예요 네. 단수요. 복수가 아닌 니 복수는 셀프 인데 네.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지잖아요. 네. 근데 뭐 our 우리의 셀프 뭐 그러면 our self 지가 되겠까요네 F 가 VS e 로바뀌어 그다음에 너 o 이때는 이 상태는 아까가 이변에 어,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러 여기가 y 되네요. 여기가 y 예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 네 이렇게 빨간 Y가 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네도 꽉힌 Y를 지고북한의 가설은 그렇지 일통이제시하 곳은 제한되었습니다 높은 자연성이 증가한다고 양육해서 환경의 상황과 아, 그리 만든다고 그들 이에서 더... 여기서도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써줬으니까 씨가말중 여기 뒤제감그 부정이네요 A, D, U, U 마진을생기 생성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하고 감소하고 직관이 직관 직단 전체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총합이 유전자 빈도이 아래 이제 하비 마인 메르크 버치 나오는데, 이게 우선 구하는 거. 튜닝보드, 음. 열선거. EP q 가